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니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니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Love your neighbors as you love yourself. Love your neighbors as you love yourself. Love your neighbors as you love yourself. This is the most important commandment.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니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Love your neighbors as you love yourself. Love your neighbors as you love yourself. Love your neighbors as you love yourself. This is the most important commandment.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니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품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김에스더 선생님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한 주간도 친구들 잘 지켜주시고 오늘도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를 같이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요즘 눈이 많이 내리고 날씨가 추웠는데 건강도 챙겨주심에 감사해요. 비록 올해에도 만나서 다 같이 예배를 드릴 순 없지만 하루빨리 친구들 서로 얼굴 볼 수 있는 날이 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올해에는 친구들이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한 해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말씀 준비해 주시는 전도사님께도 건강과 은혜 주셔서 주시는 좋은 말씀으로 유초등부 친구들 은혜 많이 받게 해주세요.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말씀으로 살아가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심에 갖다 주었더니. 요한복음 이 장 칠 절 팔 절 말씀. 오늘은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동네 근처의 가나라는 곳에 결혼식에 참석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결혼식 도중에 이스라엘 사람들의 기쁨의 상징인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그러면 결혼식을 할 수 없었던 것이에요. 이 소식을 들은 마리아는 예수님께 부탁을 했어요. 물론 예수님께서 첫 번째는 어머니의 부탁을 거절하셨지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다라는 이유로 거절하셨지만 그러나 후에 하인들에게 물항아리, 이렇게 돌항아리 큰 게 있었어요. 그곳에 물을 가득 채우라는 명령을 하셨어요. 그런 다음에 가득 채운 물을 연회장에게, 잔치를 이끌어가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갖다 주어라 얘기를 했어요.
연회장이 그 물을 딱 마시는 순간 어떻게 돼 있었어요? 포도주로 변해 있었어요. 사람들은 첫 번째 포도주보다 더 맛있고 질이 좋은 두 번째 예수님께서 만드신 포도주를 맛보며 즐거워하였다는 이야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첫 번째 가나의 혼인잔치에 물로 포도주를 만든 이 기적을 왜 행하셨을까요? 네, 결혼식처럼 기쁨을 맛보며 구원의 기쁨, 예수님과 만나는 기쁨, 예수님으로 인하여 매일매일 동행하는 기쁨, 이런 것을 누리라고 우리에게 상징적으로 가르쳐 주신 첫 번째 표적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예수님과 매일매일 이야기 나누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때문에 기뻐하는데 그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매일매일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무엇 때문에요? 사랑 때문에요. 예수님의 사랑 때문에 기뻐할 뿐더러 또한 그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옆에 사람을 배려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사랑할 수 없는 마음이 없다면 예수님 제게 사랑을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서 사랑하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우리에게 잔치의 기쁨, 구원의 기쁨을 알려주셔서 참 감사드려요. 예수님의 그 사랑 때문에 우리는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도 내일도 사랑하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다 같이 공부해 볼까요? 티티 일 번 혼인잔치에서 어떤 문제가 생겼나요? 네, 결혼식 도중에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이 번 예수님은 혼인잔치 주인에게 어떤 배려를 하셨나요? 네, 떨어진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어요. 이번 주 디비는요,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행동합니다 라는 걸 하겠는데요. 배려의 법칙이 있어요. 만약 내가 누구라면, 그래서 상대방의 입장에서 무엇을 해주면 좋아하겠지? 기뻐하겠지? 아니면 조금 더 좋겠지? 이렇게 생각해 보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내가 만약 엄마의 부엌 일을 도와준다면, 또 옆에서 배려를 해준다면 엄마는 음, 고맙게 생각하겠지? 이런 거가 되겠죠. 그래서 일주일 동안 그렇게 살아보기 바라고요. 우리 비비 첫 번째 감사드려 볼까요? 내 곁에 부모님, 선생님, 그리고 친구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번 용서 구하기 해볼게요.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관찰하지 않고 나의 입장에서만 생각했던 모습을 용서해 주세요. 삼 번 요청 드려볼까요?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의 입장에서 생각할 수 있도록 저를 도와주세요. 내 마음 표현하기. 배려의 법칙으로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배려하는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이번 주 해피타임은요, 온 가족이 함께하는 배려의 중심 말씀 외우기 해보겠습니다. 되게 짧아요. 다 같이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엄마랑 아빠랑 같이 외워보세요. 우리 마지막으로 배려의 정의 크게 외쳐볼까요? 배려란 나와 다른 사람 그리고 환경에 대하여 사랑과 관심을 갖고 잘 관찰하여 보살펴 주는 것. 이 시간은 감사한 마음으로 우리 예수님께 헌금 드리는 시간입니다. 광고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자녀들이에요. 성경 읽고 기도하고 예수님 성품 닮아가기 꼭꼭 실천하고 계시죠? 그 다음에 일월, 이월 동안 성경 시편 한 번 읽기 꼭 하기 바라고요. 다음 주 기도 담당은 정민이에요. 준비해 주세요. 다 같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